저는 잘하는 게 없어요 라는 친구들이요, 하나같이 가진 심리적인 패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 자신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다른 친구와 비교했을 때 나는 좋지 않아. 나는 이것을 가지고 있지 않아. 나는 바뀌고 싶어. 그렇게 자기 자신을 싫어하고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싫어하기 때문에 자꾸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립니다. 여러분, 다른 곳에서 나를 찾기 시작해요. 여러분, 다른 곳에서 나를 찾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나를 미워하면서 더 잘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두려워서, 내가 버림받을까 봐. 그게 동기가 되면 여러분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찾고 다른 곳에서 찾지만 계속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재능이 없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재능, 이렇게 이야기하면 재능을 정말 어렵게 생각한다는 거예요.